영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5년 7월 2일 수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우주의 시작과 별의 열처리의 원리, 그리고 그것이 작물과 퇴비를 통해 농사에 어떻게 이어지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연결점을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특히 고온 발열 발효된 유기물 퇴비가 어떻게 병해충을 줄이고 작물을 건강하게 자라게 하는지를 자연의 생태 흐름과 과학적 원리를 함께 엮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숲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숲에는 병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하지만 눈에 띄게 퍼지는 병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숲의 그 흙은 매년 낙엽과 풀, 동물의 분변, 작은 생물의 사체가 자연스럽게 쌓이고 그것들이 아주 천천히 발효되며 정화되기 때문입니다. 즉, 숲의 땅은 스스로 정화되는 토양입니다. 자정력을 가진 생태계입니다. 이장집 에너지 농법은 이 자연의 정화 원리를 더 빠르고 강력하게 재현합니다. 그 열쇠가 바로 고온 발열 발효 퇴비입니다. 고온 발열 발효 퇴비는 보통 7, 80도의 열에서 발효가 됩니다. 이 열은 단순히 물질을 태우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7, 80도의 열에서 발효가 되면 말입니다. 병원균과 부패균을 사멸시킵니다. 일반 썩는 퇴비에서는 병균, 곰팡이, 파리, 해충, 유충이 생깁니다. 그러나 고온에서 발효되면 그런 것들이 살아남지를 못합니다. 유익한 미생물만 남아있죠. 고온을 견디는 방선균이나 고초균, 고온 포자균 같은 유익한 토양균만이 살아남습니다. 이들이 토양에 들어가면 자연의 항생제 역할을 하며 병원균을 억제시키죠. 식물이 좋아하는 형태로 영양이 구성됩니다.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셀룰로스가 당으로, 지방이 지방산으로 분해됩니다. 작물은 이 순하고 소화 잘 되는 영양을 먹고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토양에서는 농사를 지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작물은 병에 아주 강해집니다. 뿌리부터 건강해지고 조직이 단단해지며 잎이 짙어지고 해충이 붙질 않습니다. 풀도 잘 자라질 않습니다. 토양의 미생물이 풀씨의 발아를 억제하거나 작물이 빨리 먼저 자라서 작물이 빠르게 먼저 자리를 잡는다는 거죠. 그렇게 차지를 하기 때문입니다. 여름 폭염과 장마에도 작물이 버팁니다. 예, 지금 7월 초순이지만 지금 장마로 인해서 후덥지근하고 습도가 굉장히 높죠. 이러한 날씨요. 토양의 수분을 오래 머금고 퇴비성 미생물이 산소를 공급하며 작물의 뿌리 호흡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즉, 살아있는 숨쉬는 토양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열처리된 유기물은 단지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토양 전체의 생태 구조를 바꾸고 자연처럼 병을 스스로 이기는 땅으로 바꾸는 일입니다. 이장집 에너지 농법은 이렇게 병을 막지 않고 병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는 토양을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농법의 핵심이자 우주의 열처리 원리를 가장 정밀하게 땅에 실현하는 방식입니다. 네, 이해가 잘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예, 다음 세 번째 강연에서는 작물은 어떻게 이 정화된 에너지 속에서 우주의 흐름을 따라 스스로의 몸을 만드는가. 네, 그리고 생명의 형성과 농사의 철학적인 그 의미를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추와 옥수수 그리고 오이, 네, 그리고 저쪽 끝에는 지금 호박이 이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먼저 큰 놈도 있기는 하네요. <laughs> 씨앗으로다가 조금 늦게 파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막 넝쿨을 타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둥근 애호박입니다.
애호박은 지금 이렇게 호박이 달려 있고요. 이파리에 하나 거의 하나 걸러 하나씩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오다 보면 호박하고 순이 이렇게 나오죠. 곁순이. 요 곁순만 이렇게 따주면 네, 아주 좋은 호박을 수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덕이 있다 그러면 덕에다가 재배를 하면 모양도 색깔도 1등품이 나옵니다. 옥수수도 어느덧 이렇게 꽃을 내보내고 있고요. 네, 이제 옥수수가 비긋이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얼마 안 있으면 또 옥수수도 수확하겠습니다. 참깨는 벌써 발아를 해서 올라오고 있군요.